이런다.
이거 눈 감기 있는 이유가 그 때문에 그래.
어, 하긴.
눈 감기가 뭐임?
야, 이거 참고로 먼저 가면 총 쏜다 얘네들.
아유, 가볼라 했는데. 어?
어, 여기 들어오래. 빨리 들어가래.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들어가면 되네.
바로 열리네.
B 누르면 알아서 감기는데?
아, 초기화구나 이게.
맞네.
감고 있어야겠다.
아, 맞다. 그래, 이거 그냥
아, 무서워. 아무것도 안 볼래.
이게 뭐야?
얘가 안 보고 있으면 따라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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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오 오오오오.
야, 미씨.
뭐야, 우리 중에 한 명이 죽어.
우리 친구 많이 화가 났군요.
<laughs> 빠코!
누구 죽었는데?
잘했지.
손이 안 된다고?
넌
안 돼.
뭐야, 고민형.
이건 뭐야, 이거.
얘 SCP 아니야, 얘도?
얘도 SCP. 어, 얘도 SCP야.
오, 확인.
어, 좀,
어우, 시끄러, 새끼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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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뭐야, 환각 보이는 것
왜 그래요?
얘 멀리 안 가면 이거 기 먹어.
같은데?
청각 손실된다.
지금 시각 이상해.
어?
어?
뭐야?
이거 봐봐.
으, 아,
있잖아. 내가 말했잖아.
와!
아니야, 꾹 눌러서 하는 게
시체만 3개 있어.
<laughs> 아니, 우리 시체 그대로 남네?
니 거야, 니들 거야. 니들 거야, 이 새끼.
나다.
랜덤이야. 아, 여기 개 조심해. 해줄 게 없다.
앉아서 가야 되나?
너 씨, 떨어진다, 여기.
눈 없는 게.
여기, 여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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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오,
아, 미씨!
오, 안녕, 친구야.
그 소리 내면은 너한테 올 텐데.
빨리 그래도.
와! 아니, 얘가 문을 막고 있는데?
문 저기 열렸다.
뛰어! 아.
뛰어,
죽었니?
리얼 뛰어.
안 돼.
<laughs> 네, 씨. 방 같은데 돌아다니면서 카드키를 먹어야 되거든.
그렇죠.
오, 카드키.
그러면은 난 좆된다, 이 말인가?
아, 진짜, 곰돌아.
아니, 혐돌이. <laughs>
이 벽 뚫고 오거든. 조심하세요.
그건
와,
뭐야?
뭔 소리야, 씨발.
깜짝이야.
뭔 소리?
잠깐만, 이거, 걔 할배 이제 스폰되기 시작했단 소리, 이거. 이거 열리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안 열리겠지, 아마?
뭘로? 여기 곰돌이 있던데 아님?
안 된다.
그러니까요.
너 이거 가스마스크 챙기고. 무전기 필요 없고. 일단 우리 엘베 말고는 이제 없어.
그럼 여기로 가죠.
가봅시다, 그럼.
일단 우리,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어.
가만히 있어봐, 잠깐. 얘 보내야 돼. 조금 위험하긴 한데.
뭐 이상한 놈 왔어.
밑에서 뭐 올라온다. 밑에서 뭐 올라온다.
야, 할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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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다. 이거 한 명 도망가야 돼. 할배 왔다.
아, 근데 바로 앞에 개 있는데, 아직.
걔도 피해, 걔도 피해. 잘, 여기로 와봐. 할배 오면.
걔가 나 쫓아온다. 걔 나 어그로 됐다.
소리 들리지?
아, 뭐 들려.
아유, 좆됐다, 이거. 그냥 도망가야 돼.
아, 젠장.
아이고야.
뛰어야 돼, 이거. 이거 할배 이거 뒤질 때까지
Who's there? 아, 이게 왜 뒤에 얘가 있어?
할배한테 잡혔니?
어.
무시하고.
할배한테 잡히면 이제 어그로는 풀렸어. 좋았어. 좋은 고기 방패다.
바로 앞에 개인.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소리
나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은데?
어? 아니, 그럼 가만히 있으라니까, 이 사람아!
나 어떡해?
없어.
어, 거기 미로지.
어?
어.
할배한테 잡힌 미로거든. 거기 아무데나 가면 탈출할 수도 있고 잡힐 수도 있어.
나 지금 SCP 가두는 데로 온 것 같은데?
여기 나 실수 나갔어. <laughs>
어, 그래. 그럼 탈출했네?
아, 근데 화면이, 이거, 아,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흔들려?
나 영어 못해.
아, 뭐야. 아, 잡혔구나. 어, who's there? 그 안에 갇혀있는 애들까지 다 봐야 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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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어서 와요. 그래서 아무것도 반응 못해.
아, 좆됐다. 할배 왔다.
이렇게 된 이상 한번 잡히고 가는 게 어떨까?
아니야, 그냥 빨리 올라가.
올라가요?
미친 할배 새끼.
근데 이거 우린 내려가는 건데.
다 왔냐, 우리?
뭐야, 왔네?
네, 다 왔어.
어, 왔네요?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할배 쫓아온다?
어, 내가 죽었어!
<laughs>
<laughs> 쫓아온다고.
어우.
잘 피하라고 말하고 했는데.
아이고, Pocket dimension.
잠깐만.
엘베 이제 부르고 있으니까 보네.
별의 커비. 땅콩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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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벽 뚫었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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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한 명 희생하자.
나 한번 먹혀볼래.
야, 한 명, 야, 미공 한번 가봐, 그럼.
이 엉덩이가 왜 이래?
<laughs>
야, 우리 왜 엉덩이, 우리 애 왜 엉덩이 가지고 그래요?
그런 거 안 궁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어?
어?
아유.
괜찮다.
얘 시체 때문에 자동 갠다.
고장났어.
와!
오케이, 이거. 아, 개다. 아, 됐다, 이거나.
지금 우리 아직 안 올라갔는데, 우리는? 뭐야?
어, 바닥에서.
어휴, 그분이 올라오시네. <laughs> 아니, 캐삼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문 닫고.
아니, 저 문을 닫은 적이 없는데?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아, 야, 땅콩 이거 나 혼자 못
나 갈게, 나 갈게, 나 죽었어, 저기.
하는데?
들 어디 갔어요?
응, 갔네.
어, 여기 2레벨, 2레벨.
어, 어디? 어, 이레벨?
여기.
어, 합성된가? 합성되면 진짜 개 좋은 거. <gasps> 끝났다. 이제 우린 가차 존맛 게임을 할 거예요.
님들 그냥 아예 어디 있음? 나 지금 아직도 거기 있어. 무한치쿠인방.
어, 잠깐만, 나 가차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니다, 이거 가차 다 실패했다. 아니다.
어?
알로?
2레벨.
어?
2레벨. 됐네. 자, 3레벨.
오.
나이스.
네, 신기한 거 님들만 함.
얘 혼자 어디 있어? 그냥 쭉 오지.
와, 실패했다, 가차. 이거 다시 해야 돼, 이러면 또. 어, 그럼 이거 강화 됐을 거야. 캐삼.
언제부터
저 방독면을 들고 써봐. 또 달려봐.
이렇다기보다는 피곤해요, 이거.
달려봐. 스태미나 별로 안 달지 않아?
어, 그렇네.
강화 마스크.
오.
5레벨 카드 만들어야 돼.
한 게 3.
5레벨도 있어?
5레벨까지가 최대야. 5레벨 카드 필요해.
이러다가 그 역병, 그 할아버지 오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 오면 한 명 희생해야지.
이 체크포인트도 없는데 여기.
우리 님들은 그냥.
어차피, 야, 가차면 좋은 사람이 돌려봐, 이거.
나 한번 들어볼게, 나 한번 돌려볼게.
아니, 님들 저 지금 뒤에서.
이거, 그 아래 거 잡고 돌리면 되거든?
나 오늘 픽돌 안 났어.
반대로.
픽트 안 났어.
아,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어, 왔다. 어,
오른쪽으로.
나 지금 뒤에 할아버지.
오른쪽으로 돌.
뭐야. 왜 자동으로 닫혀?
오른쪽으로 눌렀지?
예.
제발, 4레벨 하나만이라도 죽으니까.
오.
제발.
가차다.
어? 야, 할아버지.
어?
한 명 희생해. 나 지금 합성해야 돼.
나 방금 왔어! 나 방금 왔다고!
한 명 희생해. 난 이미 안 본 사람 누구야, 이거. 할아버지. 아, 뭐야.
아, 나 빨았어.
운
<laughs>
<laughs> 갔다.
좋으면 사니까 화이팅!
<laughs> 잘 가시고.
이게 어떤 게 고음이야, 뜻이?
왔다, 왔다.
기타가 그거잖아. 그 악한 사람은 더 악해지고 선한 사람은 더.
야, 종이 비행기를 했잖아. 너 야, 종이 넣었어.
<laughs>
종이 비행기를 했잖아. 야, 이게 좀 힘들어.
슬슬 할아버지 올 때는데.
나 또 할아버지한테 가고 싶지 않아.
마스터.
어?
또
할배 왔다, 할배 왔다, 할배 왔다.
아, 할배 왔다, 할배 왔다. 야, 희생해봐.
나 이번에 가고 싶지 않아.
아무나, 안 맞아본 사람 희생해.
난 맞았어.
나 맞았어.
일단 난 한 6번 맞긴 했어.
나
나 두 번 맞았어.
극단
나
지금 세
게임 아니야?
두 번 맞았어.
번째야.
나 두 번 맞았어.
나 세 번째라고.
안 돼!
그냥 다들 뭉쳐 있다가 걸리는 사람이 죽어.
나 세 번째야.
그냥 다들 뭉쳐
<laughs>
아, 진짜 이 쓰레기들아.
있다가 걸리는 사람이 죽어.
야, 이 쓰레기들아. 아니, 합성해야 된다고, 이 미친들아. 아무나 빨리 뒤져.
왜 나한테 오세요?
아무나 빨리 뒤져. 아니, 빨리 아무나 가서, 아버지. 아, 이 새끼들 진짜.
<laughs>
아니 그냥 뭉쳐 있다가 한 번 죽는 사람 그냥 죽으라니까. 걸린 사람.
아, 나 또 죽고 싶지 않아.
가자.
<laughs> 쓰레기야!
<laughs>
예.
야, 개 나빴다, 진짜.
지랄들을 한다, 그냥. 지랄들을 한다.
이거지. 이거지.
나쁜 인간.
지랄들을 한다, 그냥.
와.
암살 성공.
와.
오케이, 랩을 바꿨으니까 4레벨 주세요. 랩을 바꿨잖아요.
아, 재물이다.
괴물이야?
나야, 미샤.
아, 이게 안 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재물이다, 우리
가자, 가자, 가자.
야, 종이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응, 왔다.
다시 왔네. 아, 이제 이따 또 희생해줘요.
오, 3 나왔다.
3 하나 가져가고 이제 가자.
지금 마스터 하나 만들어놓고 하는 게 낫지 않아?
2 드실 분?
뭐, 아, 맞다. 자, 여기 잠깐만 멈춰봐.
아,
그럼 우리 마스터
자,
제발.
없을 텐데?
역병의사 만나러 갈래? 역병의사 만나러 갈래? 역병의사 만나러 갈래?
뭐, 다들 하나밖에 없는데요?
가야 되네, 가자.
지금 세이브 하세요.
오,
어, 알았어요.
됐어요.
이제 여기서 한 명 죽어야 돼요.
가자, 두사씨.
나 또 죽기 싫어. 나 진짜 또 죽기 싫어. 나 이럼
어차피 여기
역병의사
할 거야.
태어나, 어차피 여기 태어나.
걸리는 애가 죽는 거지 뭐.
왔다.
자, 역병의사가 뭐라 씨부리거든, 영어로?
멍청한 새끼.
뭐야?
그래서 우리 한 명 어디 갔어? 내 알바는 아니긴 해.
도망가!
안 닦여.
<laughs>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왜 안 돼, 왜 안 돼?
얼른.
잘 있어.
내 친구 지능이 많이 부족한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안 돼!
친구인가 봐요.
사실 그러고 거기 빼곤 다 일자로 갔어.
나 여기 다시 세이브했어, 여기다가. 원래 세이브 할 수 있는 데다가.
나 여기 열었어?
어, 얘 처음 온다.
님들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요?
땅콩이다.
여기 땅콩 있거든.
오, 안녕 땅콩아.
얘네들 잘 보고 있어봐.
어.
나 템 파밍하고.
템에서 보고, 템에서 보고 있자. 나 한번.
아, 여기 체크포인트 해라. 그냥 여기 내려와라. 빨리, 빠르게 내려와라.
오케이.
여기 빨리 내려. 체크포인트 해라.
오, 나 뒤집어졌다.
내가 보고 있을게. 빨리 체크포인트 해봐.
수고해, 체크포인트 했어, 보고 있을게.
뭐야?
나 시야가 내 맘대로 안 움직여.
뭐야?
잠깐만, 이거.
뭐임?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됐다, 이거.
SCP야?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기에?
나도 안에 빨려 들어간다.
가면이야? 가면이면
이게 나 아마 갈릴?
야, 내가 보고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내가 그냥 가서 죽을게, 이거. 내가 아무 때 한 명 죽어야 될 것 같아.
다 죽을까, 그냥?
니네도 빨려 들어가고 있니?
나 빨리 가야겠다.
예.
야, 악보네? 이거 다 들으면 죽는 거 아니야?
뭐야, 음악이야?
어? 역병을 사도 왔는데?
네.
와, 들어온대?
얘한테 죽어보고
들어왔는데?
들어오시는데요.
싶은데?
니들 잘하고 있어봐. 나 지금 얘한테 세뇌당했거든?
얘 안 쳐다보실 분? 얘한테 죽고 싶은데.
나 보고, 아, 오케이, 안 보고.
뭐야. 아, 나 못 꺾인 거군.
그려지는 거 있어가지고 지금.
아, 이거 아직 작동 중이네.
아, 화면 돌아가는 거.
다 죽자, 한 번에. 한 번에 다 죽자, 그냥. 갔다.
래퍼 죽었어.
이제 안 빨리지, 니들.
아니, 빨리 오고 있어.
빨리 던데?
그냥 쳐다보면서 잘 따돌리자.
땅콩이 됐다.
그냥 가야 되나?
쳐다보면서 잘 따돌려봐. 어떻게, 아, 나 왜 이렇게.
아, 역병에서 대기 타고 있네.
오유, 역병에서.
역병도 있어, 역병도 있어.
어?
아, 여기.
형이다.
<laughs>
아니,
리스포드라키.
최악의 상황.
이런 똥게임을 봤나?
야, 아니, 이 뒤에 세 명이 지나가잖아.
어? 난 탈출했다.
야, 이게, 야, 야, 이게.
아,
<laughs>
난 탈출했다.
앞에는 역병, 뒤에는 땅콩, 한쪽에서는 빨려 들어가고 있고.
아.
님들 저 탈출했어요.
아, 어떻게 했냐?
아!
<laughs> 태어나자마자.
역병 좀 불러와봐, 제발.
아, 저 다시 들어가기 싫은데.
아, 역병 어그로 좀 끌어봐.
지금 끌고 있는 중.
어, 끌고 있으면 됐어.
얘 지금 스폰 킬하고 있다고.
뭐네?
오다가 많은데? 뭐야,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야, 야, 이씨.
아, 이거 화면 돌아가는 것 때문에 정신 나갈, 이거 화면 돌아가는 것 때문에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미안해.
오, 레코, 뛰어, 뛰어, 뛰어.
야, 역병 잠깐 불러가자, 우리.
나 겨우 나왔거든.
아, 나,
씨, 뭐야,
빨리 문 닫아, 빨리 문 닫아. 너 3레벨 카드로 열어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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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오, 라미씨.
이거 이벤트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왜 나만?
됐네.
<laughs> 나 거기에 스폰돼 있을 텐데?
아이고야.
<laughs>
파이팅!
아니 화이팅!
아, 그래도 땅콩이 여기로 다시 왔네.
나 못 나간다고.
이거 좀비들 움직이거든, 나중에.
이게 좀비인 것 같은데.
나 불 켤 거거든?
됐다.
튀었다.
켜졌지?
예.
왜 움직인다, 움직인다, 좀비 움직인다.
좀비 슬슬 움직이거든, 불 켜면?
총 들고 있어. 총 들고 있어. 갑시다.
너 뭐해?
여기 어그로 끌다가, 오른. 아이씨.
아이씨야.
레버 내리니까 온다, 이거.
어?
이거 얘도 따돌려야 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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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다리 목 탄다.
<laughs> 그래서
빨리 와, 뛰어.
스태미나가 없어, 스태미나가.
아니, 빨리 눌러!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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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땅콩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씨발.
다 죽어, 같이 가자, 그냥.
나 죽었어.
아니야, 우리 살았어, 우리 살았어.
근데 왜 우리 다시 일로 왔어?
아니, 갑시다, 갑시다, 나랑.
아니, 거기 아니야.
내가,
아,
같은 데 아니야, 같은 데 아니야. 비슷한 데야, 그냥.
아, 겁나 웃기네, 진짜.
이거, 아이, 드리블 존나 열심히 했는데 이게 마지막에 안 되네.
씨발, 아니.
<laughs>
아, 진짜 제대로 안
그쵸, 담바씨. 까지 아니? 이거 아닐 것 같아.
그니까.
이쪽으로 가봅시다.
피장 여기 있음.
네.
여기,
아니, 뭐야?
어? 왜 죽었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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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아버지. 할아버지요.
아니, 나 TP가 안 돼서 문 열었는데 좀비가 들어왔어.
<laughs>
아, 뭐야, 레코 나 다시 글로 가는데?
야, 코일헤드랜다.
아, 공스.
여기 제 투네가 되는 거야.
얘 뭐 있었어? 구경할래.
열어볼까?
땅콩.
여기, 마스크, 마스크.
여기 좀, 근데 애초에 여기까지 되는 게 어차피 이거 여기 들어가면
<laughs> 나도 열어보잖아. 나도 열어보잖아.
님들 역병이도
모르니까.
뒤에 땅콩, 뒤에 땅콩!
왔어요. 역병이도 왔어요. 나 지금 너무 웃고 싶은데?
어우, 씨. 아, 역병 따돌리고 올게, 내가. 문 닫았네.
아,
이거 번개
여기,
뭐 전기
고장났네.
응, 아무것도 아니.
오, 깜짝아. 아, 좀비.
이상한데. 지금 여기서 할 필요가
님들
아니, 근데
없잖아.
어딨음?
이거는요?
아니, 같이 가자.
어디가?
같이 가면, 이거
어, 좀비, 어, 땅콩이.
역병이랑 땅콩이 한 명, 그리고 한 명 빼놔야 돼, 그냥.
갑시다.
오!
난 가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좋은데.
숭관희생이야, 숭관희생.
그 어그로 좀 끌고 있어봐.
아니, 나 전기 통과했어.
파밍해서 캐리해.
도와줘.
잊지 않을게.
나 역병이랑 전기까지 통과했어.
아, 여기.
도와줘.
야, 잠깐만, 여기 SCP 있다. 잠깐만. 야, 할배도 온다.
내려갈까?
아니야, 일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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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 엘베 있거든?
아, 엘베까지 왔다.
내가 알기로. 걔 만났어.
아, 어디서 걔 만났어?
어? 레코 찾았다.
어, 캐삼 hi? 캐삼, 여기 앞에 걔 있어.
응? 어디?
얼굴 보면 죽여버린다.
아, 아.
의문상자.
여기 있거든. 이거 바로 앞에 보이지? 바로 앞에 보이지?
존망 게임이네.
나 본 거 같아.
아니, 왜 뛰냐고.
근데 저기에 있는 레버를 내려야 되는 걸로 알거든. 일단 여긴 좀 위험해가지고.
방금 앞에 누구였냐? 졸사였냐?
다시.
야, 쟤 엘리베이터에 있는데?
졸사.
뭐? 어이, 이거?
열심히 엿보는
이게 뭐야, 씨발. 게임 이상해.
캐삼, 난 엘베로 왔어.
나도.
저요. 해주세요. 이 새끼들 점검한다고 지금 한참 동안 못하고 있다고.
왜
아직도
뭐야, 왜 안 들어가죠?
건설이 나와?
점검 중이에요?
얘네들 몰라 또 업데이트한대.
어?
어?
뭔 업데이트를 한대요?
나 뭐 밟은 거 같은데? 나 이 방 안에 안 들어가죠?
아, 씨발.
ESC 누르니까
뭐야?
야, 전기 작동하는데, 갑자기?
지랄해요.
어?
ESC 누르니까 나한테 지랄해요. 도망가지 말래요.
나 나이트 비전을 키니까 괴물이 보이는데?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당했음.
아, 걔 투명인간.
어.
우리 죽었 다시 왔어. 우리 처음 스폰 포인트로.
이런 씨발.
아이고 할아버지. 아이고 할아버지.
거기 레아비시 마스크 있을 텐데? 아니, 근데 거기 다시 들어가. 왜 나왔어?
내가 갔어 저기.
<laughs>
어제 여기 태어날 거예요. 어제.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도망가.
야, 역병.
무슨 하는 건데.
어? 역병? 역병 없는데?
아, 역병 있었어 방금 내 앞에.
이 부분
씨발.
아, 나 출혈 떴다.
이해되나 봐.
아비씨.
그래서 못 보겠다.
아, 저 레아비시 탈진한다.
어, 뭐야? 아,
일부러 목탁을 안 보시더라.
아니, 얘 또 뭐야?
땅콩.
야, 근데 일단 얘 길막하는 애 좀.
어, 할아버지 왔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들어가.
야, 야, 쫓아온다, 쫓아온다.
<laughs>
가?
오래백.
아니!
야, 역병을 다 이기냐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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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왜 눌러 눌러 눌러.
나 말고 쫓아올 수도 있어, 얘. 얘 땅 파고 올 수도 있거든.
오!
누구인?
안 돼, 탈출 못했어.
뭐야, 야, 할배도 왔잖아. 아, 이거 시간 너무 끌어서 할배 또 왔다. 야, 빨리 타, 빨리 타. 할배 오기 전에 빨리 타. 아, 근데 이거 할배 또 오면 <laughs> 야, 데자뷰 아니야, 이거.
안 돼.
잠깐만.
안 돼.
아, 이거.
<laughs>
아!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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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또 나야, 또!
데자뷰다,
아,
다 죽었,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어, 아니, 우리 3이랑 나랑 살았어.
레커랑 저 삼.
아, 근데 여기
어, 여기 나 아예 모르는 곳인데? 여기 어디야?
나 수어사이담.
탈출했구나.
어, 뭐야?
어, 야, 땅, 돼지, 지모?
아니, 타고 있는데 저렇게 하는 게 어딨어?
올려볼까, 저기다? 5%?
어?
아,
그 잘못된 선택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보임. 나 지금 옆에 있거든요?
뭐 하고 있음?
님들, 나 지금 핵 옆에 있음.
잘 가시고.
여기 일단 있어. 아, 할배 따돌리고.
빨리.
어, 뭐야? 아, 이 벽돌레 맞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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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이다.
탈출이야?
어?
거기 문 있거든? 문 와봐.
어, 탈출이다!
세상, 너 나와봐, 빨리. 와봐.
아니, 나 할배한테 잡혔어.
<laughs> 그럼 버리고 가자, 우리 둘 다.
죽었으면 제왕!
맵이 너무 넓어.
나왔어요?
아,
아니! <laughs>
잠깐만. 줄사, 아니, 그, 바코드. 탈출이 아닌 것 같아.
왜요?
가자, 다시 가자. 청크 로딩 풀리면 이제 문 다시 풀리지 않을까?
아, 경찰, 아니!
아, 경찰 만났어요?
경찰이 이제 돌아다닌다고, 이제. 돌아다녀, 이제.
아, 나 못해. 문막, 길막하고 있어, 쟤.
네, 총 쏨?
아, 나도 그냥 관전해야겠다.
총 쏴, 총 쏴. 얘네 총 쏴.
여기까지 합시다. 이거, 끕시다, 그냥.
지금